자, 무강이 엎드려. 한번 하고 먹자. 아이고 착하네. 아구 잘하네. 오, 잘했어. 좋아. 오, 잘하네. 한 번 더. 한 번만 더. 아, 착해. 이제 자꾸 찔려서. 어? 많이 좋아졌다. 많이 좋아졌는데. 무강아. 많이 좋아졌는데. 아이 착해. 아유, 우리 무강이는 약도 잘 넣네. 아차, 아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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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가 요 끝에가 자꾸 닿아서. 아이고 착해. 무강.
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 1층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얌전히 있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로 와.
무강이는
얘 태어날 때부터 그 오른쪽 눈 보시면은 눈썹이 이렇게 찔려서 태어났어요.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진료를 받았는데 그때 이제 성견되면서 변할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수술하지 말라고 하지.
네. 아, 요거는 수술적인 교정이 좀 필요한 경우예요.
아, 그래서 지금 거의 얘가 약 한 살 정도 돼가지고 근데 지금 좀 나아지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네. 네. 저거는 눈썹 이형성증이거든요.
아, 눈썹 이형성증이야?
보시면 이제 이 눈썹 자체도 그렇고 이 안검이 말려서 태어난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이거는 요렇게 이제 넓혀주는, 사람으로 말하면 트임 수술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아.
그런 수술로 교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요거 지금 한 살 되는데 해야겠죠?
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거 할 때 마취 이런 거 하잖아요.
네.
그래서 하는 김에 중성화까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네. 근데 몸무게가 많아서 저희 병원에서는 중성화가 <laughs> 어려워요.
아, 진짜요?
네. 30kg가 넘어서 저희가 한 20kg 초반까지는 중성화를 하는데 수술 때 우리 애기가 못 올라가요.
어, 네네.
<laughs> 커서. 두 가지를 동시에 가능하실 수 있으니까요.
네네.
잠깐만 앉아봐. 눈 좀 보자.
나아지진 않겠죠, 이거?
네, 이거는 수술적으로 교정이 좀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 뒤쪽에 이 안검이 말리는 거지 눈썹이 찌르는 눈은 아니에요.
네. 네네네.
안검이 좁아서 말려져서 눈썹이 찌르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왼쪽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네, 이쪽도 눈이 좀 작긴 한데 사실 이쪽은 말려 있지는 않으니까요. 근데 여기는 아래는 이제 속눈썹이 말려 있는 케이스라 저거는 성형이 좀 필요해요. 성형만 받으면 되는 질환이라.
네네네.
네.
근데 중성화가 어쨌든 좀 시키는 게 낫기는 하죠.
네, 암컷들은 이게 이제 질환을 예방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해주시는 게 좋아요. 큰 병원에서 같이 한꺼번에 교정 받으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일로 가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